이번 시간에는 제사 장 부정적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미분은 미분에 대한 개념은 십칠 세기경에 이제 뉴턴과 라이프니츠에 의해서 제안이 됐다 그랬죠. 그런데 적분에 대한 역사는 사실 미분에 대한 역사보다 훨씬 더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본래 그리스 시대에 원의 면적을 구하기 위한 구분구적법, 하나씩 이렇게 구분해서 적, 면적을 구한다 해서 구분구적법이라고 그러는데, 구분구적법이란 개념이 있었는데 이게 결국 나중에 정적분으로 발전하게 돼요. 그래서 정적분의 개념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리스 시대부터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십칠 세기에 미분이란 개념이 발견이 돼서 미분의 역연산, 그러니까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의 역연산, 그게 뭐냐? 그게 부정적분이란 이름으로 이제 지금 우리 공부할 내용인데, 그래서 부정적분은 미분의 개념을 역으로 계산하는 거죠. 근데 나중에 뭐가 밝혀졌냐 하면 부정적분과 정적분이 사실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 예, 그게 결국 뭐냐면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예요. 예, 부정적분과 정적분이 사실은 같은 개념이다. 예, 그런 게 미, 미분적분학의 기본 정리인데 이와 같은 게 밝혀집니다. 결국 그리스 시대부터 해왔던 정적분의 개념, 그 개념에 유사한 부정적분이 십칠 세기에 했던 미분의 개념의 역연산으로 얻어진다 하는 거죠. 자, 그런 얘기들을 지금부터 해볼게요. 그래서 이 장에서는 자, 사 점 일 부정적분의 정의, 사 점 이 치환적분과 부분적분, 그리고 사 점 삼에서 유리함수의 적분. 무리함수의 적분은 너무 복잡하고 이론적이라 지나가기로 할게요. 이제 또 중요한 삼각함수의 적분, 이와 같은 내용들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 점 일 부정적, 어, 잠깐만요. 이거 네. 부정적분, 부정적분의 정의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면요. 아까 잠깐 언급한 것처럼 어떤 함수, 어떤 함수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를 얻을 수 있을 때, 그럴 때 우리는 이거의 도함수가 에프엑스다, 이와 같이 얘기하죠. 근데 이 과정을 거꾸로 하는 거예요. small 에프엑스로부터 large 에프엑스를 얻는 과정, small 에프엑스의 원시 함수가 large 에프엑스다. 예, 이와 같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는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 large 에프엑스다. 예, 이와 같이 이야기한다는 거죠. 즉 large 에프엑스를 뭐라 그러냐면 small 에프엑스의 원시함수 또는 부정적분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도함수 구하는 과정의 역 과정이죠. 그죠? 예를 들어서 x제곱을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죠? 그럼 이엑스의 원시함수는 뭐냐? x제곱이란 얘기예요. 예, 근데 일반적으로 미분을 할 때 상수항은 미분하면 뭐가 되나요? 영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엑스의 원시함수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어요. 어느 만큼? x제곱에다가 상수 더해준 건 다 이엑스라는 도함수를 갖죠. 그래서 그와 같은 사실로부터 정리 사 점 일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구간 i에서 정의되고 large f prime x가 에프엑스가 되면, 즉 large 에프엑스를 도함수 관계 에프엑스가 되면 그런 에프엑스의 원시 함수의 꼴은 원시 함수의 꼴은 large fx 플러스 c가 된다. 방금 얘기한 거죠. 예, 증명은 뭐 그 얘기를 그냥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부정적분은 한 가지가 아니라 예, 상수배만큼 차이 날 수가 있다 하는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따름 정리 사 점 일, 예, small 에프엑스가 부정적분 large 에프엑스를 가질 때, 즉 large 에프엑스의 prime이 에프엑스가 될 때 우리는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 large fx 플러스 c가 된다는 것을 기호로 이와 같이 쓰겠습니다. Integral, 그러니까 이 integral은 사실은 S자를 기호로 만든 거예요. 위아래로 이렇게 확대시켜 가지고 S에서 온 기호예요. Integral fx dx, 예, 이 기호를 쓰기로 하죠. 즉 small 에프엑스의 원시 함수다. 예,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다. 그런 의미예요. 부정적분은 뭐가 되냐면 large fx 플러스 c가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small 에프엑스를 뭐라 하냐? 예, 피적분 함수다. 그리고 dx를 x를 dx에 여기 x를 예, 적분 변수다. 그리고 이 c를 적분 상수다. 그래서 small 에프엑스로부터 large 에프엑스를 구하는 과정을 뭐라 하냐? 적분법이다. 예, 여기서는 이제 부정적분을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이거를 그냥 적분법이다. 이와 같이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적분은 결국 예, 부정적분은 원시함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미분하기 전에 어떤 함수였냐 이걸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삼 장에서 배웠던 모든 정리를 역으로 구해주면 적분에 관한 정리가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첫 번째 바로 알 수 있는 게 정리 사 점 이.
다항함수의 부정적분 xn승에 대한 integral dx를 해주면 xn승의 부정적분을 구하면 뭐가 되냐? n 플러스 일분의 xn 플러스 일승 플러스 c가 된다. 그리고 n은 물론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아닌 실수다. 이거 증명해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이 우변을 미분해 준 게 xn승이 나온다. 이걸 보여주면 증명이 되니까 이거는 예, 삼 장에서 했던 예, 내용이죠. 그래서 증명은 할 필요도 없겠어요. 그죠? 그 다음 x분의 일의 integral dx를 해주면 x분의 일의 부정적분은 로그 절대값 x 플러스 c다. 예. 이것도 로그 절대값 x 미분해주면 x분의 일 나오죠? 예. 그리고 여기다 c 더해봐야 미분해주면 x분의 일 나오니까 이와 같이 얻을 수 있겠어요. 그 다음 integral fx분의 f'x dx는 로그 절대값 fx 플러스 c가 된다. 예, 이것도 앞에서 했던 지수함수의 도함수 공식으로 봐도 바로 구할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걸 기억해 두세요. 왜냐하면 앞으로 이렇게 부정적분을 예, 바로 계, 계산해야 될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x분의 일의 부정적분은 로그 절대값 x, 에프엑스분의 f'x, 즉 요 함수분의 이거에 대한 도함수죠. 이 함수분의 이거에 대한 도함수를 적분해주면 뭐가 된다? ln 에프엑스의 절대값. 네, ln 에프엑스의 절대값. 그 다음 a의 x승에 대한 부정적분은 뭐가 된다? ln a분의 에이엑스승 플러스 c가 된다. 단 a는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아닌 실수일 때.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미분해주면 x, a의 x승이 나온다는 사실에서부터 바로 얻을 수 있죠. 자, 그 다음 삼각함수의 적분. 코사인 x를 적분해주면 sin x 플러스 c. 그 다음 sin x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 그 다음 시컨트 제곱 x 적분해주면 탄젠트 x 플러스 c. 시컨트 x 탄젠트 x 곱해준 거 이걸 적분해주면 시컨트 x 플러스 c. 그 다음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x. 그 다음 코시컨트 제곱 x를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 플러스 c가 나온다. 이거는 다 우변 미분해주면 이게 피적분 함수 나온다는 거로부터 바로 얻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 안 나와 있는 지금 이거 삼각함수 중에 코사인, 사인 기본 삼각함수 나머지 하나가 뭐예요? 탄젠트인데 탄젠트는 안 나와 있죠? 예, 이거는 여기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탄젠트 x의 적분을 구해보죠. 근데 탄젠트 x는 뭐예요? 코사인 x분의 사인 x죠? 예. 그런데 코사인 x의 도함수가 마이너스 사인 x예요. 그러니까 자, integral 탄젠트 x dx는 integral 코사인 x분의 사인 x dx인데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 함수의 도함수, 도함수가 마이너스 sin x니까 마이너스 얘기해주고 마이너스 sin x에서 코사인 x의 도함수꼴로 쓸 수 있어요. 그죠? 코사인 x분의 코사인 x prime의 integral dx. 그럼 이거 아까 앞에서 봤던 예, 적분 공식이 있었죠? 예, ln 절대값 코사인 x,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에 ln 절대값 코사인 x 플러스 c가 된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아, 잠깐 밑에 하나가 더 있네요. 자, 부정적분 integral secant x dx를 구해봐라. 예, secant x의 아까 식도 여기 없었는데, 없죠? 예, 없었는데 이거의 예, 부정적분을 구해봐라 하면, 자, 먼저 secant x의 형태를 조금 변형해서, 자, secant x는 secant x 곱하기 일로 쓸 수 있는데 secant x 곱하기 일 대신에 secant x 플러스 탄젠트 x분의 secant x 플러스 탄젠트 x 이와 같이 분모 분자가 똑같은 값을 써주겠어요. 예, 이걸 하는 이유는 나중에 이걸 x, secant x를 여기다 곱해서 예, 조금 간단한 형태, 예, 분모의 미분한 형태를 얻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조금 이제 트릭을 쓰는 거죠. 그래서 해주면 이와 같이 되죠. 그런데 이게 뭐가 되느냐? 이게 분모에 대한 도함수예요. 그죠? secant x 미분해주면 뭐가 돼요? secant x 탄젠트 x. 또 탄젠트 x 미분해주면 시컨트 제곱 x. 그죠? 예. 그래서 아, 이거 분모의 도함수가 바로 분자가 된다. 그래서 자, 전체적으로 integral secant x dx는 이거랑 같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거는 secant x 플러스 탄젠트 x분의 secant x 플러스 탄젠트 x의 도함수 dx다. 자, 어떤 함수분의 그거의 도함수에 대한 적분은 뭐예요? ln 요거에 대한 절대값. 그래서 ln secant x 플러스 탄젠트 x의 절대값 플러스 c. 네, 이와 같이 얻을 수 있다. 나머지 아까 정리 여기 안 나와 있던 거 있죠? 여기 정리 안 나와 있는 예, 나머지 함수들에 대해서 뭐가 없나요? 코시컨트도 없고 뭐 그런 함수들에 대해서도 코탄젠트도 없고 이런 식으로 다 구할 수 있어요. 이거 자꾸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연습 문제 나와 있으니까 연습 문제로 넘기고요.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함수 몇 개가 있는데요. 정리 사 점 팔 봅시다. integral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dx. 예, 즉 이와 같은 함수를 적분하면 뭐가 되느냐? 예, inverse sin x가 된다. 네. 예, 이거 삼각함수의 역삼각함수 중에 세 가지만은 잘 기억하고 있으라 그랬죠. 사인, 예, 코사인, 탄젠트.
예, 잘 기억하고 있으라는데 여기 이제 적분에서 많이 사용하는 예, 시컨트에 대한 예, 역삼각함수까지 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억해 두죠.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디엑스는 예, 적분을 해주면 inverse sin x가 된다. 또 integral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디엑스는 inverse 탄젠트 x 플러스 c가 된다. 또 integral x 곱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은 디엑스는 시컨트 inverse 시컨트 x 플러스 c가 된다. 예, 이건 조금 뭐 가끔 사용하는 거예요. 이 두 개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inverse sin x와 inverse 탄젠트 x 도함수 이거 잘 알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의 적분이 이와 같이 나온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정리 사 점 구는 예, hyperbolic 코사인과 hyperbolic 사인에 대한 예, 적분인데 이거 뭐 우리 잘 알고 있는 도함수 그냥 거꾸로 써준 거니까 예, 잘 알고 있겠죠. 예. 자, 그 다음 도함수에서 도함수의 덧셈 그리고 상수배 한 거를 이렇게 나눌 수 있었죠. 예, 부정적분도 그의 역연산이기 때문에 그게 그대로 가능하다 하는 얘기가 정리 사 점 십. 부정적분의 기본 성질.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부정적분이 존재하면 상수 케이원과 케이투에 대해서 integral 케이원 에프엑스 더하기 빼기 케이투 지엑스 이거 전체를 dx 해주면, 즉 이거 이와 같은 함수를 적분해주면 각각 에프엑스의 적분 곱하기 케이원 플러스 마이너스 지엑스의 적분 곱하기 케이투 이와 같이 나눠 쓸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integral 기호를 이 안으로 다 집어넣은 거죠. 그죠? 그래서 더하기 빼기 다 밖으로 나오고 상수배도 밖으로 나온 거예요. 예, 이와 같은 성질이 성립하는 게 나중에 한번 나오겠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도함수 구할 때도 이거 성, 성립했었죠? 예, 더하기 나눠 쓸 수 있고 상수배도 따로 빼낼 수 있고, 예, 이런 성질을 뭐라 그러냐면 선형변환이라 그래요. 선형변환. 그래서 나중에 한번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적분은 선형변환이다 한 얘기예요. 이게. 예, 앞에서 배웠던 미분도 선형변환이었어요. 그래서 적분 구할 때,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한 함수의 적분을 어떻게 할 수 있다? 함수 하나씩 하나씩 적분 다 구하고 나서 상수배 해주고 또 그냥 더해주거나 또는 빼주면 된다. 굉장히 편하죠. 그러니까 조금씩 작은 예, 계산을 해서 전체를 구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형연산이 되면, 선형변환이 되면 이런 좋은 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걸 이용해 보면 예, 부정적분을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이와 같은 함수의 예, 부정적분을 구해라는데 어떤 함수가 미분하면 이게 나오느냐? 예, 이게 너무 함수가 좀 처음부터 생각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어떻게 할 수 있다? 이거를 하나씩 다 따로따로 계산할 수 있다. 그러니까 integral 예, 이와 같을 때 이거 하나씩 integral x분의 일 dx 더하기 integral ax 승 dx 더하기 integral 사 엑스 삼 승 dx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각각 더해준 거죠. 근데 이거는 아까 했던 것처럼 ln 절대값 x, 그죠? ax 승 적분해주면 로그 a분의 ax 승. 아, 물론 이제 더하기 c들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한 번만 써줘도 되니까 나중에 써주기로 하죠. 그리고 사 엑스 삼 승 이거 아까 예, 다항식에 대한 거 x의 사 승, 그죠? 예, 플러스 한 번만 c 써주면 예, 이와 같은 함수가 이와 같은 함수의 부정적분이 되겠다. 예, 굉장히 간단하죠, 그죠? 그러니까 아까 같이 선형 변환이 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렇게 나눠서 예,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integral 삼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사 엑스의 삼분의 일 승. 그럼 이거 각각 integral을 나눠 써서 이와 같이 쓸 수 있고, 그죠? 그 다음 삼은 또 밖으로 나가고 사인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래서 마이너스 삼 코사인 x. 딱. 그 다음 코사인 x 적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아, 저 코사인 x를 적분하면 사인 x. 그래서 여기 사인 x가 돼서 본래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와 같이 되고 사 엑스의 삼분의 일 승. 예. 이거는 아까 사 밖으로 나고요. x의 n승 적분해주면 n 플러스 일분의 일 x의 n 플러스 일 승, 그죠? 그래서 n 플러스 일분의 일 삼, 그러니까 삼분의 일 더하기 일, 삼분의 일 더하기 일, 그럼 뭐예요? 삼분의 사죠? 삼분의 사 분의 x의 삼분의 사 승, 그죠? 근데 삼분의 사 분의 하고 사 곱해주니까 밖으로 역수취해서 삼이 나오겠죠. 삼 엑스의 삼분의 사 승 플러스 c. 네. 자, 그 다음 예제 사 점 일이 볼까요? 네. 복잡한 꼴의 피적분 함수가 있을 경우는 조금 쉬운 꼴로 변형하면 부정적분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코사인 제곱 x분의 사인 x. 아, 이거 잘 어, 얼른 어떤 형태를 갖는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이걸 조금 변형을 하겠어요. 자, 코사인 제곱 x분의 사인 x는 코사인 x분의 일 곱하기 코사인 x분의 사인 x로 볼 수 있다.
그죠? 근데 코사인 x분의 일은 뭐냐? 시컨트 x예요. 그죠? 그 다음 코사인 x분의 사인 x는 탄젠트 x. 그러니까 시컨트 x, 탄젠트 x네. 그죠? 그래서 이거 아까 우리 적분 공식 알고 있죠? 이거 적분해주면 시컨트 x가 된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 그 다음 이와 같은 적분, 함수를 적분하면 이것도 각 항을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죠? 예, 항을 나눠주면 x제곱으로 나누니까 이엑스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일, 즉 x의 마이너스 이 승. 그래서 이와 같이 각 항으로 쓸 수 있고, 이거는 아까 덧셈, 뺄셈을 다 각각 계산할 수 있으니까 이와 같이 나눠 쓰고요. 그럼 이엑스는 x제곱 미분해 준 거고요. 루트 x는 삼분의 이 x의 이분의 삼 승, 그죠? x의 마이너스 이 승은 이것도 xn승 꼴, 아까 적분 공식 쓰면 x분의 일 얻을 수 있죠. 그리고 플러스 c. 그래서 아, 적분도 이와 같이 항별로 다 해도 되니까 굉장히 편해지는 거죠. 그죠? 항별 적분이 가능하다. 자, <clears throat> 어? 잠깐만요. 문제가 네, 사 점 일, 아, 이거 왜 이래? 네, 사 점 사. 다음 부정적분을 구해라. 사 점 일삼. 자, 사인 제곱 x의 부정적분과 예, 이와 같은 걸 구해봐라. 자, 사인 제곱 x. 예, 사인 제곱에 대한 우리 예, 적분 공식은 몰라요. 그런데 사인이나 코사인, 탄젠트는 적분 공식을 알아요. 그래서 즉 무슨 얘기냐? 이 차식, 이거 이 차식이죠. 예, 앞으로 이제 에, 삼각함수에 적분할 때 이런 게 자주 나오는데 일 차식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다 적분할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이 차식은 예, 그런 게 많지가 않아요. 적분되는 게. 그래서 기억해 두세요. 사인 제곱 x는 이거를 변형 공식을 통해서 일 차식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사인 제곱 x를 일 차식으로 바꾸는 식이 뭐가 있느냐? 반각 공식이 있어요. 사인 제곱 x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라는 반각 공식 있죠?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돼요. 적분에서. 마찬가지로 코사인 제곱 x도 이런 식으로 예, 반각 공식 쓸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 문제에서는 예, 이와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자, integral 사인 제곱 x dx는 integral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 dx. 그러면 이분의 일 적분되죠? 또 이분의 코사인 이엑스 이것도 적분돼요. 일 차식이니까. 그래서 integral 이분의 일 dx 마이너스 integral 이분의 코사인 이엑스 dx. 이분의 일 적분해주면 이분의 일 x 나오죠? 그 다음 이거는 이분의 일 밖으로 나오고 코사인 이엑스 적분해주는 거예요. 그죠? 코사인 이엑스 적분해주면 이분의 사인 이엑스죠. 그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 밖에 본래 있었고, 그래서 사분의 사인 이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
그 다음, 자, 두 번째 문제. 일 마이너스 sin x분의 코사인 제곱 x. 예, 이런 걸 적분해주면, 자, 이거는 코사인 제곱 x를 이거 일 마이너스 sin x하고 좀 비슷한 식을 얻어내서 소거하는 형태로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x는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일 마이너스 sin 제곱 x로 고칠 수 있는데 이거는 일 플러스 sin x, 일 마이너스 sin x. 그죠? 네, 그래서 integral 일 마이너스 sin x분의 코사인 제곱 x dx는 일 마이너스 sin x분의 요거를 아까 식으로 고치면 일 플러스 sin x, 일 마이너스 코사인, 아, 일 마이너스 sin x 고, 바꿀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요거 두 개를 약분을 해줘요. 약분해서 소거돼서 없어지면 아, integral 일 플러스 sin x dx가 되겠어요. 일도 적분되고 x, sin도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리고 플러스 c. 예, 이와 같이 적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일 절에서는 뭘 얘기했냐면 부정적분은 뭐다? 미분의 역연산이다. 그러니까 미분에서 성립하는 여러 가지 기본 좋은 성질들, 어떤 거? 항별로 미분할 수 있죠? 또 상수배 곱한 건 상수가 밖으로 나갈 수 있죠? 예, 그것도 그대로 적분에서도 성립해요. 그래서 항별로 적분해도 되고 상수배도 밖으로 나가고, 그리고 예, 여러 가지 예, 다항식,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에 대한 예, 적분 공식들은 다 어디서 얻어진다? 다 미분 공식의 역연산으로부터 바로 얻어진다. 예, 그런데 이게 자주 사용해야 되니까 이거를 미분 공식에서 얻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적분 공식으로 암기를 해두는 게 예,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오늘 강의는 이걸로 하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제 과제로서 사 점 일 연습 문제에서요. 이 번하고 삼 번, 이 번하고 삼 번. 아, 일 번도 한번 해보죠. 뭐. 그냥 연습이니까 일 번 쉽지만. 자, 일 번, 이 번, 삼 번. 다 해서 뭐 작은 문제로 따지면 몇 개예요? 열두 개인가요? 열두 개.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문제들을 과제로 풀어서 제출하세요.